어, 사람이 좀 많나 보네. 프레임이 아작나는 거 보니까. 오! 싸움이야. 나도 끼어야지. 기다려. 상당히 상, 상당히 상, 상당, 상당히 상탄 나네 이거. 무한한 기다림. 꿈이야. 꿈이야. 어어어어어! 에헤. 빠잉. 짜잔. 쓰레기 스폰입니다. 헤헤. 수탄까지 터진다? 못 참아. 바로 뛰어. 감시대기. 아, 자, 꿈이라고 말해줘. 있다, 아직 있다, 아직 있다, 전혀 있다, 있다. 일로 와, 빨리. 재미없어.
아호! You're my friend. I'm so sorry. 그렇게 됐다. 받아들여. 뭐 뭘 그렇게 또 바리바리 쌀고 왔나? 좀 알찬데? 그냥 마침 딱 인텔방 앞이니까 인텔도 한번 확인하고 갈까? 인텔방을 아무도 안 들어갔는데 이거 어떻게 안 가? 어? 나가자. 이게 멋이지. 이거 들고 기숙사를 가야 돼? 좀 그런디. 막 싸치. 오케이. 더 있는데? 아, 루블. 뭐지? 야, 이건 못 참아.
Вон он, блядь, вон он, ебашь его!
빠염. 헛로. 못 참아, 일로와.
Кепка ёбаная!
한 명 컷?
너 다리 좀 줘봐. Don't stop me now.
Замочил его!
아 몰라, 수술부터 해 이씨.
Левый коронный, правый похоронный.
음, 맛있다. 음, 막사칠 맛있다. 맛있다. 야, 가오가 있지. 절대 안 쓰지 막사칠. 르사스 마이.
Вот он! На, блядь, жри, сука!
왜 죽었냐? 어, 나한테 죽었다고? 수류탄에? 하하하. 새끼 귀여워. 이거 놓칠 뻔했네.
Кепка, кепка! Вали кепку!
이걸 잡고 가? 포기 못해? 많은 친구 억까당했나? 나가 제발. 지지.